살 빼고 싶다면은 많이 드세요. What? 적게 먹으면은 안 돼요. What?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빵, 난 빵만 먹어. 살을 빼겠다고 그 빵을 빼버리면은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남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. 굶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래서 덜 먹으려고 하면 돼요. 근데 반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타다! 매직! 갑자기 균형을 맞추면서 이 식단을 건강하게 만든 거죠. 그런데 아무것도 빼지 않았어요. 추가만 했죠? 그래서 살을 빼고 싶다면은 균형을 맞춰야 되고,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반드시 추가를 해야 됩니다. 더 많이 먹어야지 살이 빠집니다. 이렇게 말하는 사람 제가 처음일 거예요. 더 먹으라고.